아주머니가 추천한 칼린초크는 돌로카 지역을 통틀어 가장 유명한 사원입니다. 저리 곳에서 1시간 반 정도를 달려 칼린초크가 있는 쿠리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겨울에 눈 내리는 낙원이라 불리며 스키족들의 성지가 되는 곳이죠. 칼린초 K-4도 되나? 네이버도? 네이버도 되나? 아, 아까 말이 케이블카를 쓰세요. 아, 요 마트 케이블카 쳐? 케이블카를 요 아, 아. 인요 케이블카 아 아, 아, 어. 던려봐. 쓰 아, 요 아, 히레노프 자네 바토폰이죠? 어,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과거엔 한시간 이상을 걸어가야 했지만 이젠 손쉽게 어, <transplant> 닿을 수 있는 칼린초크 사원. 뛰어! 케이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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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요블카케 뺐잖아 다녀봐 아, 근데 웃긴 거 있어요 여기 좀 봐보세요 거, 코트 염소 <laughs> 이0눕비입니다 염소 데리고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제물로 바치는 염소입니다 <laughs> 오 벌써 와 있어요 저거 타면 될거 같아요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지금 드디어 오르는 칼렌초크산 고도를 높여갈수록 구름이 자욱해지며 새로운 세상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기분입니다. 케이블카가 지금 구름 위를 걷는 듯 구름 위를 날고 있어요. 5분이면 해발 3,800m 이상에 다다릅니다. 그곳에서 어떤 풍경을 마주할지 기대됩니다. 구름 위로 올라갔습니다. 아. <laughs> 그런데 예상치도 않게 구름 속에 산책이 될것 같은데요. 기대했던 풍경은 아니지만 신비롭고 몽환적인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돌로카에서 가장 높은 곳이고요. 여기에서면은 히말라야를 정말 잘볼수 있는데, 아유 지금 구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주마마히말킨아니히말 히말 히말이나아니이어로로아요아린 날씨 또한 여행이 저에게 주는 색다른 선물이겠죠? 드디어 다 왔습니다. 칼린초크 꼭대기에 있는 마구아티 여신 사원입니다. 드디어 해발 3,842m 칼린초크 꼭대기에 도착. 그곳에 풍요의 상징이자 잔혹한 성품으로 유명한 힌두교 여신 칼리를 모시는 사원이 있습니다. 여기부터는 신발을 벗어야 될것 같아요. 여기 네팔 분들도 다 신발을 벗고 들어 가셨네요. 호전적이고 피를 좋아하지만 축복을 내리는 힘이 있다는 칼리 여신. 사람들은 그녀 앞에 재물을 바치며 축복을 갈망합니다. 제안어 10개 팔다리에 각종 무기를 들고 원하는 건 뭐든 들어준다는 칼리 여신 신을 믿는다는 건 아마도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사는 작은 희망을 꺼내어 보는 거겠죠 칼리 코로나가 끝나서 자유롭게 여행할 수 오는 날이 오기를 기원했습니다. 신들을 섬기는 나라 네팔에서 여신 칼리를 만나고 갑니다. 사원을 나서던 중 바로 옆에 있는 독특한 집들을 발견했는데요. 호기심에 다가가 보기로 합니다. 마구간도 있나봐요. 남았스테 남았스테. 다 예의 벗으네, 오? 와, 이 대리 마티온데. 거서 예의 벗으네. 떄 거르마 예의 맞뜨래, 응. 예의 맞트래 어르만체 사이나 원래? 와, 떄 비뚤어치르다 밀쳐? 밀쳐? 액침마. 어, 던냐봐 당황한 기색 하나 없이 흔쾌히 집안으로 초대해 준 사람들 역시 히말라야 고산지대답게 추루피도 있습니다 조촐해 보여도 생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만큼 세간사리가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 나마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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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고죠? 어, 나마스카 나마스카 아고 오, 대레다, 도죠 어, 던내가 이야, 거르마, 이잖아버스는 아, 아마, 어, 어디 어, 다이? 뭐, 아마 몸이. 아, 뭐라? 아, 뭐라? 아, 뭐라? 아, 뭐라 아, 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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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니요. 가니. 아요요 마라이 내디니. 어우베드 न 온 हुन्छ? हो र? अ म चाहिँ भारी ब ग र 사원을 찾는 사람들에게 물건을 팔며 살아간다는 가족. 몸이 아픈 아내 때문에 이곳에 오게 됐답니다. 감자를 먹는데 양념을 주셨는데 이게 뭔지 아세요? 고추가루하고 소금을 섞은 거예요. 딱 보니까 순대 찍어 먹는 그 그거 그 양념 딱 생각나요. 야 산에서 귀한 간식거리도 내주는 따뜻한 분들입니다. 음 찍자. 싸먹자. 아, 어 감자가 아무 아무 양념이 없는데 이것 딱 먹으니까 약간 짜고 맵고 딱 맞습니다. 어머. 그런데 어, 바깥 날씨가 심상치 않습니다. 제법 오래 내릴 것 같은 굵은 빗방울인데요. 자신들은 괜찮다며 편히 쉬다가라는 시바 바두시어가어가 아, <laughs> 아, 아, 아. 지금 밖에서는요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여기 높이는 3,842m고 저에게는 막걸리와 감자 안주가 있습니다. 완벽한 조화네요, 완벽한 조화. 조금만 먹어보겠습니다. 디커쳐그러쳐라차이나 구준 날씨 때문에 더욱 깊어진 인연. 시바바도시가 안쪽에 있는 안방까지 안내합니다. 되레 나무총! 빗들어치르는 일죠? 조금은 어둡지만 아늑하게 느껴지는 방. 날마다 신에게 소원을 빈 흔적이 역력합니다. 그런데

근데 오늘 어떡하지? 네. 날씨가 이래 가지고 다시 한번 또 와야 될것 같습니다. 나이 또바에만이흐르 올라. 어. <laughs> 아, 정말 정말 여기 사는 거 정말 행복하실 것 같아요. 아버 사디 하지. 아 바에르바다우 घुम्ना आउसन या हिमालय दिसेर हेर्नलाई. कति खर्च गरेर आउसन बिचारा. अब मलाई चाहिँ हामी बसेर यसरी हेर्दाहेरि आनन्द खुसी ल ा ग ् छ 눈으로 보지 못한 최고의 풍경은 시바바두 씨의 표정에서 볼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간 다시 와 그와 함께 이날의 풍경에 대해 다시 얘기 나누고 싶어집니다. 두 시간 만에 그친 비. 어, 이제 비가 그쳤네요. 아, 다이 뭐 빠르긴 아, 해. 오케이, 떤여봐 아, 헤리베 떠 올라. 떤여봐칼린척에 아, 아. 아. 오면은 설산을 많이 보고 갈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날씨가 이래서 설산은 못 봐서 좀 아쉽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와서 또 새로운 분들, 마음이 따뜻한 분들을 만나서 너무 기억이 좋아요. 설산이 아니라 나중에라도 저분들 때문에 다시 칼린 척을 와야 될것 같습니다. 최고로 눈부신 하루를 선물 받은 구름 위의 산책이었습니다.